반갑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 사랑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 축복합니다. 오늘도 행복이 샘솟는 날, 희망이 샘솟는 날, 웃음꽃이 활짝 피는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늙은 호박 볶음을 하는데요. 와, 저는 이거 처음 해봤어요. 볶음도 해먹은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와, 맛있더라고요. 저 늙은 호박을 저렇게 꼴지게 칼로 잘라서 조각조각 잘라서 칼로 껍질을 깎아서 벗겨서 합니다. 우리 남편이 다 해놨더라고요. 이렇게 잘 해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씻어서 깍둑썰기를 해가지고 잘라서 준비를 합니다. 레시피는 여기다가 써놨으니까 여러분 해 드실 때 참고로 저장해 놨다가 하시면 좋습니다. 정말 너무 좋아요. 예열되면 식용유 넣고 마늘기름 한 1, 2분 정도 해가지고 안 타게 해서 향이 나오면 호박을 넣고 볶아요. 이렇게 저는 마늘을 막 한 스푼 이상 더 넣고 하는데요. 여러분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. 마늘은 많이 넣으면 좋아요. 그래서 저렇게 좀 깍두기보다 조금 더 굵게 했어요. 너무 적으면 물러질까 봐. 그래서 새우젓하고 국간장을 넣고 하는데 꽃새우도 마른 새우도 이제 넣고 하면은 좋아요. 있으면. 근데 저는 새우젓 한 스푼 하고 새우 가루를 넣었어요. 제가 하고 저렇게 넣어가지고 볶다가 거의 이거 갈 때 양파 반 개 정도 넣고 한 개 있으면 많이 있으면 한 개 정도 넣어도 되고요. 저 반 개 정도 넣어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물 좀 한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물 넣고 뚜껑 덮어서 하면 되는데 저게 새우 가루예요. 새우 가루를 저는 제가 갈아가지고 사가지고 갈아서 쓰는 거거든요. 저렇게 해갖고 이제 물 좀 넣고 이렇게 자글자글 자글자글 끓게 한 7분 정도 끓으면 돼요. 7, 8분 정도. 이렇게 물을 처음에 조금 넣고 조금 더 넣었어요. 물을 이제 많이 넣으면은 너무 좀 질지 않을까 싶어갖고, 그런데 보타져 갖고 탈 것 같으면 좀 더 넣어도 되고 그래요.
그래갖고 이제 쫙 여기다가 이제 다 익으면, 너무 오래 볶으면 그렇잖아요. 너무 물렁하면 맛없어요. 그래서 약간 씹히는 맛이 있을 정도로 익으면 저렇게 대파, 베란다 텃밭에다 심은 <laughs> 대파 저거 넣고 참기름 불 끈 다음에 꼭 넣으시고, 대파 넣고 한 1분 정도만 살짝만 뜸 이렇게 들어주고 이제 불 끄면 돼요. 그리고 참기름 마지막에 이제 불 끈 다음에 조금 한 김 나가면 참기름 넣으면 더 좋아요. 그리고 호박죽도 해 먹고 이렇게도 해 먹고 또 팥 넣고도 해 먹고, 이거 좀 식으라고 좀 해놨더니 조금 이제 뚜껑 덮으려고 저렇게 해갖고 보관해 놓고 먹고 아주 실컷 먹어서 호박을 한 대포기 정도만 심으면 이렇게 호박 껍질 차예요. 제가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호박 효능까지 팥 넣고 한 게 되게 맛있더라고요. 또 이렇게 볶아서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. 전 이거는 처음 해봤어요. 호박죽은 많이 끓였어요. 호박죽 도사예요. 그리고 호박 튀김도 했어요. 이제 내가 편집하면 올릴 거예요. 너무너무 호박이요. 오래 살고 싶으면 늙은 호박을 자주 먹어라, 그런 <laughs> 말이 있어요. 정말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건강에 너무너무 좋아요. 효능 한번 보세요. 아래 설명에 넣어놓을 테니까 설명란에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댓글도 남겨주세요. 공유도 하시면 복 많이 받습니다. 감사합니다.